여러분 안녕하세요. 다지런입니다. 인간관계에서 굉장히 중요한 능력은 무엇이냐라고 제게 묻는다면 저는 처세 능력이라고 답할 것 같은데요. 이 내용은 이탈리아의 정치가이자 역사가인 프란치스코 기차르디니의 처세의 법칙이라는 책을 한번 인용해서 발췌를 해봤습니다. 그래서 이 내용들 중에서 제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이 두 가지를 좀 오늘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먼저 첫 번째로는 불필요한 논쟁은 자신에게 오점을 남긴다는 것입니다. 우리가 토론대회에서 이기는 것들도 아닌데 대화 자리나 의견을 서로 주고받는 자리에서 무조건 이기는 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. 그런데 이 대화 속에서 내가 항상 우위를 점하고 있고 내가 항상 이겨야만 직성이 풀리는 사람들이 종종 있어요. 그럴 때 그 상황에서 유용한 말을 하는 게 아니라 자신의 이야기만 이렇게 늘어놓고 내 말이 맞다 라는 식으로 얘기를 하면 오히려 오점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해요. 결국에는 이렇게 우리가 이야기를 나누는 게 누가 이기고 지고 누가 맞고 틀리고를 규정지어서 이야기를 하려는 상황이 아니잖아요. 그런 거라면 이제 토론대회에 나가서 상을 받는 거면 그럴 수 있겠죠. 근데 그런 게 아니라 그냥 평소에 대화를 나누는 자리에서 내가 이겨야만 해 라는 생각을 하면 오히려 아, 이 사람은 되게 피곤한 사람이기 때문에 정말 이렇게 어울리기 싫다, 엮이고 싶지 않다라는 생각이 들게끔 만드는 것 같습니다. 오히려 내 말이 맞다 이런 식으로 주장해봤자 그게 손해인 경우가 발생하기 때문에 그런 게 어떻게 보면 결국에는 자신에게 마이너스가 될 수 있는 거잖아요. 그래서 불필요한 논쟁을 끊임없이 하는 것들을 좀 주의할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는 한 사람의 기쁨을 위해서 다른 사람을 불쾌하게 만들지 말라는 것입니다. 우리가 예를 들어서 두 사람이 있는데 두 사람 다 단발머리를 하고 있어요. 그런데 A의 단발머리가 B랑 같이 있으니까 더 예뻐 보인다 이런 식으로 상대방을 A를 기분 좋게 하려고 B를 되게 불쾌하게 만든 거잖아요. 같이 있는 사람 중에서 한 사람을 더 높이기 위해서 다른 사람을 깎아내리는 행동들은 결국에는 자신에게 돌아오더라고요. 얻는 것보다 잃는 게 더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하는 것들은 주의해야 된다고 생각해요. 그래서 상대방을 칭찬하려고 옆에 있는 사람 혹은 다른 사람을 조금 깎아내리는 행동을 하지 않았나? 이런 식으로 한번 돌아보시면서 적을 만드는 발언들은 좀 조심하시는 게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. 처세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상대방을 불쾌하게 하지 않는 것이에요. 이 첫 번째도 결국에는 불필요한 논쟁, 상대를 이기기 위해서 계속해서 내 의견을 너무 지나치게 피력하는 것들을 주의하라고 말씀드렸잖아요. 그런 거나 아니면 한 사람의 기쁨을 위해서 다른 사람을 기분 나쁘게 하는 것. 그런 것들이 결국에는 불쾌하게 만들었기 때문에 문제가 발생하고 그래서 그 사람이 나의 적이 될 수 있는 행동들이잖아요. 최대한 적을 좀 덜 만드는 것들이 인간관계에서는 굉장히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는 되게 중요한 거라고 좀 생각을 해요. 그래서 결국에는 어떤 일이든 간에 적을 만드는 것들이 어 이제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나에게 도움이 안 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좀 조심하면서 대화를 하는 것들이 필요하다고 좀 생각을 합니다. 자, 오늘은 그래서 적을 만들지 않은 처세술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봤는데요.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. 어, 다음 영상은 조금 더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안녕!